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매달 월급날마다 꼭 드는 생각이 있잖아. 아니, 가뜩이나 적은 월급도 서러운데 세금은 또 왜 이렇게 많이 떼가는 걸까? 일단 국가라는 틀 안에 있는 한 세금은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존재야. 국가에서는 세금을 걷어야만 수많은 시설을 유지할 수 있고 이런 시설들이 잘 유지되어야 나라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지. 예를 들어 우리나라도 1960년대 이후 교육세, 자동차세 등 세금 제도를 개편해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 결과 80년대 눈부신 경제성장에 기틀을 다질 수 있었어. 그리고 국가에서도 필요없는 세금 제도는 폐지하는 등 과도한 세금 부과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도 하지. 근데 회사원들은 월급에서 알아서 세금이 떼이지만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같은 개인 사업자는 세금을 내는 것 자체가 진짜 일이잖아. 소득세나 부가가치세는 물론이고 소득이나 매출이 없을 때도 각종 신고를 해야 하니까 말이야. 그렇다고 세무사에 의뢰하자니 비용이 꽤 부담이 될 텐데 그럴 땐 딱 알고리즘 세금 신고 서비스 앱 쌤을 쓰면 돼. 쌤에서는 각종 세금 신고를 건당 33,000원의 합리적인 비용으로 할 수 있거든. 게다가 세금 계산은 무료니까 먼저 계산만 해보고 나중에 결제할 수도 있어. 이미 수많은 개인 사업자분들이 쌤을 사용 중인데 무려 4.8인 앱의 평점이랑 이 후기들을 보면 얼마나 좋은지 바로 답 나오지. 그러니까 다들 혼자 끙끙대지 말고 이제 폰으로 간편하게 세금 신고하자. 세금 신고는 어디라고?